픽앤픽앤롤. 루츠 덩크 미쳤다 이거지. 자경기하러 갑시다잉 주요 경기까지. 자 요키치를 만났었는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요키치를 만나러 갑니다. 우리 세 크라멘토한테 안 된다. 소부 4위까지 내려왔는데 오 어, 우리 계속 지는데? 나 27점 넣었어. 어, 왜 계속 줘, 우리? 에? 지금 몇 은폐야? 오, 뭐야, 몇 은폐야, 지금? 우와, 다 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몇 은폐를 한 거야, 방금? 자, 아무튼, 팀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 가운데, 유키치를 만나는 박축집입니다 자, 덴버너 개치를 만나는, 엠 아니, 골스. 자, 점프볼 이긴 적이 한 번도 없어. 오, 그래서 오늘 이겼어. 스크린 써주고, 어, 뭐야. 스크린 버튼이 뭐였지? 어이 스크린 써주고 아 이거 슛했어야 되는데 오랜만에 버튼을 까먹었어 하지만 어시스트의 패스 스크린 그리고 여기 외곽 그럼 내가 3점을 때리면 들어 겁니다 미쳤다 비벼주고 그렇지 수비해주고 어이 그러게 이렇게 막아주고 요키치 막아주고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아니, 음. <laughs> 저런 거 어떻게 막아야 돼? 그외맨 처음에 무슨 보틀 티어 리스트 이런 거 있었잖아. 어허. 요키치는거한몇 그 번째쯤이었지? 그러게. 나이스 패스. 나이스. 골든 어. 스테이트고요. 지금 상대하는 팀은? 그렇지. 철벽 스크린 해주고 간 다음에 아유, 꿀 아, 요키치나 막는 거 봐. 어, 나 들어갔어. 오, 뭐야왜 이렇게 잘해? 아니, 근데 우리 지금까지. 그 요키치 만나기 전까지 거의 Koy 였거든요 응. 근데 뭐 2승 10패인가 막 그렇게 했어 우리 지금 우리 동 서부 g Sobu, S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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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h i p Ship, s 와 i p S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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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게 피겐 모식인가? 약간 스크린을 하고 내가 이게 빈 공간을 움직이는 느낌인 것 같거든. 스크린. 여기 그렇지. 와, 미쳤다. 이게 내가 봤을 땐픽 모식이 같거든. 스크린. 스크린 한다. 아주. 엘리와아엘리 와! 덩크는 아니지만 어쨌든 엘리 했다 으 뭐.. 아 근데 멋있다 이렇게 슉슉 <laughs> 방해했다 이거 나이스 오. 스크린 스크린 해주잖아 뭐해 그렇지 내 안으로 들어가 이렇게 그렇지. 오! 잘다 그렇지 오, 슛이 안 좋네. 오! 와, 돌파 지렸다. 무 넣어서. 스크린. 안으로. 이렇게! 오오 방금 피겨롤 완전 잘된거 아닌가? 오 나이스. 좋은 수비. 이빨 가자. 오. 어. 스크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야와 나이스 nice. 와 저기 골 들어갈 때 저거 이렇게 팬 이게 촉 늘어나는 그러니까. 거 그러니까 저기 뭐 이희 이희 수많은 여성 팬들 아 어, 이게 뭔가요 아 아깝다 아, <laughs> 아 근데 저거 약간 엘리웁 덩크 각이었는데 심지어 아 그니까 아 너무 아쉽다 어 그냥 팔꿈치로 받아버리네 저거를. 아 마지막이 좀 부끄럽네. <웃음> <웃음> 결국 오늘 잘했다. 약간 뭔가 점점 더 센터스러운 면모를. 그줄까오오 완료했다. 저번에 실패했잖아 그러니까, 퀘스트. 완료. 오늘 욕키츠보다 잘했나 보다. 어이 깜짝이야. 욕키츠보다 <laughs> <laughs> 잘했대. 싸움에 대비하려면요. There a always tendencies and things that you learn. t h e m o r e you p l a v a b a t t l t d you do? What d i o u o w h t i d u h t i d you do? a t i d y h i n y What h a t did you do? w a t i d you do? w t i d h a t did y w a t did o u do? h a t did you do? What did you do? What did you do? What did you do? What did you do? w h t i d you do? w a t i d h a t i h a t did you do? What did y o o a t d What d i o u d i d you do? What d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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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대중문화팬이 오르네 이러면 5만명이나 올랐어 <laughs> 요키치가 나 한번은 이겨야 된대 이제 데뷔한게 요키치한테 팩트기네 <laughs> 왜 두번.. 두번부터 아, 다 그러네, 줬어 아 그러네 맞네 어. 두번부터 도다 줬다고 그러네 와.. 마이애미 히트 처음 만나보는거 같다 어, 그러게 처음 보는 팀이다 나이스 여기도 와 좋다. 어 나이스 속공의 시작점 처음 보는 것 같다. 속공의 시작점. 이건 그냥 해 그렇지. 나이스 리바운드 내가 다이겨 지금. 아니 진작 좀 이렇게 잘하지. 이렇게 아 이게 가까이에서 하면은 이 판정이 좀 넉넉하구나 음, 뭐 별로 막 마크가 없는 상태에서 하면 어려운 걸 약간 봐주네 오내 뺐었다 스틸했다 멋있어. 이거 이렇게 아! 와 이거 참 멋있었다 스크래 여기 파워 이게 피겟롤 그지 이게 피겟롤이야 음 이제 그들의 지탄을 안 받아도 된다고 댓글 부대 무수한 훈수 이제 점점 줄어든다. 왜냐면다 흡수하고 있거든. 아 이거 놓쳤다. 그들도 몰랐겠지? 이렇게 빨리 성장하리라고. <laughs> 스크린, 스크린. 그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 피겨롤 잘한다. 아나 진짜 엘리웁 덩 칸봉 말고 싶다. 해봐 오! 아엘리븐 성공 엘리븐 성공 좋았다 그러니까 패스 요청만 안 해도 잖아 그러니까 에한번찍 우와 이게 엘리오븐 덩잖아 루키 순위표다 3등이다 왜 3등이야? 왼반 야마보다 못한 게 뭔데 이거? 어나또 파워포워드 됐어 나 움직임을 몰라 파워포워드 어. 이렇게 순간 파고들어서 슛하는 걸 되게 잘한다 얘가 파워포워드 아까 뭐 이렇게 서있던데 나 <laughs> 오, 우와! 오, 클린, 클린3내 클린 just... 거, 나이스 텐트. 10... 아이 그 뭐야, 더블 더블. 점. <laughs> 나이스, 오! 캐치 앤 슛. 오나 <laughs> 어, 이번 경기 되게 잘하는데? <laughs> 오, 와 이거 내가 수비했다. 두 정도, 두 정도 불록 아닌가? <laughs> 그렇지. 오. 살 와, 어. 와. 와. 야, 피지컬 지렸다. 야, 이걸었 어서. <laughs> <야. 웃음> 나이스 오늘도 캐리하는 박축지. 바로 원샷 비춰주잖아. 너 오늘은 진짜 잘한 게 텐텐에다가 20득 이상이야. 아, 텐텐이 아니고 뭐야? 더블 더블 더블. 더블. <laughs> 하이 하이. 점프볼은 응? 이렇게 하는거야 a f f e 롤 t the point? Jump for him is mentioned in trade r o 이제 쿼리 형이 잘 봐라. 나 이제 막 준다 이렇게 일정해도 옛날에 안 줬는데. 어, 와우 어시스트. 나 오늘 어시 어시만 지금 두 개야. 기계. 이것도 줄까 설마? 오 준다. 나 이제 제법 동료들에게 신뢰받는 어. 스크린. 아니 엘리오브로 그렇게 했는데 아직도 준다. 와 진짜 잘했다. 비겼는가? 어, 이건 진짜 잘했다. 어. 어? 나 지금 A가 코앞 커리 형저집 믿죠? 와, 나이스 커리. 와 이거 뜬다. 오, 이 뭐야, 이 뭐야. 이거 진짜 잘했을 때만 뜨는. <laughs> 와우. 아 <오우! 웃음> 어. 어, 수비 잘했죠? 아 스티브. 와 돌파 뭐야? 나이스 오. A 마이너스 사상 최초 진짜 사상 최초 진짜 사상 최초 A 야 A 부터는 숨만 쉬어도 점수가 깎여 오오 진짜다 뭘 계속하지 않으면은 숨만 쉬어도 점수가 내가 수비 때 근데 내가 뭘할수 있는데 다시 내. A 우이너스와 패스 지렸다, 지렸다. 그렇지 어시 너 아, 아유 빡이. 이걸 뱉냐 빰빰빰빰 야구 아니냐 이거? 저 쇠에다 죽도록 여기! 그렇지! 아, 아! 파워 덩크! 야 이렇게 맛있는 덩크 처음 봤어 <laughs> 어? 덩. 이런 덩크 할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럼! 아 덩크 세레머니 사야겠다 이거 어이... 아, 그냥 어나나나 뭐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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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나 너무 짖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올려 좋아! 한 바퀴 돌아주고! 때려! 오! 그래서 내가 바라는 건 약간 옛날 센터 느낌인데 약간 진짜 샤키 로닐이 했던 샤키 로닐 때문에 저.. 저 골대들이 더 튼튼해졌대 아 샤키 로닐 득점 장면 중에 덩크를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골대가 같이 무너지는 어? 리바운드 진짜 잘했다 이거 나와 이 저식아 여기 와 아, 이거 멋 있었는데. 헤이도의아니이오스틸스스 <laughs> <도웨이> <laughs> <laughs> 스틸. 지렸다. 꼬 머리 이 머리야! 아, 파울도 그리고 듣죠. 진짜 잘했다 이거는. 그만 잘해. 오. 아하. 근데 진짜 농구 잘하게 생기지 않았어? 농구라도 잘해야 되게 생겼어요 야 이거 피지컬 봐두 명을 어, 이겼어 자유투는 자신이 없다만 홈에서는 뭐.. 천천히 하니까 아오 깔끔 나이스 나이스 오나 리바운드 진짜 잘해졌다핫핫핫핫핫핫어허허허어허

어 힘들어 좀 쉴래 <laughs> 이번에왜 고티 스킬 발현 안 되냐 근데 했어 아 했어? 어, 한번 나이스 와아 여오오 여어 어어어어 엘리웁 성공 엘리웁은 성공 야근엘리웁덩크은 진짜 어려운가보다 음. 이렇게 해주잖아. 26득점. 잘한다. 와우. 득점 한 번만 더 하면 30득점이니까. 공격 리바운드는 잘못 하겠어. 애들이 너무 밀어요. 와, 이거 쟤네 잘했다. <목소리> 비켜 비켜 비켜. <목소리> 직접 직접 몰고 들어가. <목소리> <목소리> 에, 돌아주고. 잘 붙어. 고려형 날 스크림. 왔다. 우, 왔다. 30 득점 로 와. 역대 최고 활약. 진짜 심지 A 마이너스. 0대 0. 아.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그래도, 그래도 오늘 캐리하지 않았나. 어유, 최고 활약. 커리어 네. 하이. 커리어 하이. <laughs> 재밌다. 쿠텐이 아, 저기 스폰서를 하는구나. 그러네. 야, 30득점 11 리바운드. 와, 나 팬이 370만 명인데, 여러분? 애니메이션. 어, 이거. 좋은데? 그럼 이걸 장착하면? 이제 나는? 덩크할 때 이렇게 하는 건가요? 이렇게. 그렇지. 이거 멋있잖아. 세레머니 같은 것도 있던데? 이게 좀 열받는다. 이걸로 합시다. 어, 덩크 세레머니 한번 하자. 덩크 세레머니. 와, 이거다. 이거, 이거 하자. 이거. 이거 미쳤다. 자 이번 경기는 어디예요? 아 이게 올랜도야. 어, 어우 좀 풀쳤어. <laughs> 스크린, 스크린 서수잖아나이스 오, 나이스 수비. 스크린. 야, 코리 형. 점점 저랑 잘 맞아요. 상대, 상대 센터대센 이곳은 이곳은 이곳이드로이냐계이아이고놓이다아이 이곳은 이곳은 이곳이곳이거지야코리이랑이게합이 너무 잘 맞는데 오늘. 와곳은 이곳은 이곳은 와이거지이와 센스 미쳤다 이거 이야 기가 막힌 엘리우 들어봐 어, 가운데 비었다 아 어, 저기 왜 마크 안 해? 나이스 리바운드 <목소리> 코리 와 나이스 지금 나랑 코리랑 몇 득점을 한 거야 둘이 가슴 만지기 와그너 어우 잘한다 스크린 그리고 여기 그렇지 너무 완벽하고 오 많이 따라잡혔는데? 29대21 와그너가 센터네 여기 비었다 그렇지 어우 야 이제 기본 여러분 이제 기본으로 삐뿔은 간다 이제 어? 많이 성장했다 박죽지 스크린 나이스 나이스 스크린 여기 헬리옵 우와 미쳤다 엘리옵 어시 좋아요 어나 엘리옵 어나 엘리옵 그 하이라이트를 보고 왔어 그런가 엘리옵 너무 좋네 야 커리는 계속 불타네 엘륨웁 지렸고 나엘륨 너무 좋아해 음. 야코리 형이 잘 준다 잉. 스크린 나이스 스크린 나이스 스크린워시 센터는 3점을 쏘면 안되지 이 녀석아 어? 나 같은 사람만 쏘는거야 3점은 스크린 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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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여기다. 그렇지 여기다. 내가 블록은 진짜 못하겠어 몇번 못해봤어 블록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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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아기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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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더블 더블 스크린. 들어갔다. 나이스. 어우, 방금게 약간 유사 파겐 아닌가? 뭐야 방금 뭐야? 나오 오. 오, 오? 오? 나뭐한거야 어, 저 덩크 세레머니 상고한다. 좀 <laughs> 움직여 줘. 스크린. 여기, 그렇지, 나이스. 여기서 한번 세레모니 한번 빵 해주고, 허허허허. 재밌다. 들어가서 득점, 아 실패. 토줄 게, 나이스. 오늘은 50대 80, 좋아요. 야, 세 경기 연속 더블 더블. 이제 내가 바라는 건 엘리웁 덩크. 음.